미담 제조기이자 지인들의 경조사를 잘 챙기기로 유명한 유재석에게 오명이 씌어졌다. 오래 알던 지인인 배슬기의 결혼식을 모르고 지나간 것. 지난 이십삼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런닝맨은 신년맞이 호랑이띠 특집으로 꾸려지며 배슬기가 게스트로 출연했다. 이내 배슬기는 결혼 이 년 차임을 밝히며 신혼으로서의 풋풋함을 자랑했다. 이에 과거 예능 프로그램 X맨에 함께 출연했던 유재석, 김종국, 하하 등은 배슬기의 결혼 소식을 처음 듣는 듯 놀란 기색을 보였다. 김종국은 결혼했어? 라고 물어보는 한편 미담 제조기 유재석 또한 왜 안 불렀냐며 배슬기에게 되물었다. 배슬기는 휴대폰을 자주 잃어버려서 연락을 못 드린 분들이 많았다고 말하며 결혼 소식을 몰랐던 그들에게 잘못이 없음을 알렸지만 본인은 유재석의 결혼식에 저도 청첩장 안 받았는데 갔다고 밝혀 유재석을 당황하게 했다. 유재석은 배슬기의 말에 귀가 빨개지며 잠깐 밖에 나갔다 올게라는 말과 함께 나가는 듯한 행동을 취하더니 이어 오랜만인데 왜 그러냐며 배슬기를 타박하는 듯한 예능인으로서의 모습을 보였다. 배슬기는 지난 이천이십 년 인스타그램을 통해 결혼은 남들 이야기로만 생각하던 제가 앞으로의 남은 인생은 이 사람과 함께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라며 결혼 소식을 알렸다. 그의 배우자는 리섭티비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심리섭이다. 문혜준 에디터, 허프커리어 앳 지메일 닷 컴.